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되게 진수성찬이에요. 오늘은 세 개가 지금 이렇게 딱 준비가 돼 있어요. 푸짐해요.
다 마시진 않을 거예요.
맞아요. 하나만 마실 건데 뭘까요? 야바위 뭘 먹을까? 여기서 어떤 거 하나가 지금 빌런이에요. 엄청 비쌉니다. 뭘 먹을까? 그래서 빌런이 누굴까요? 제일 비싼 아이. 얘랑 얘는 되게 비슷하게 생겼거든요. 그럼 얘가 제일 비쌀 것 같지? 특별해 보이죠? 정답은?
안 가르쳐주지. 가르쳐주지 마.
얘입니다. 오브리옹과 그의 친구들, 아가들을 데려왔습니다. 와! 전설의 오 대 샤또로 통하는 샤또 오브리옹입니다.
오대샤또가 뭐였죠?
뭐죠? 오 대 샤또라고 하면 보르도 와인에서 그냥 짱!
음.
어, 샤또 마고, 응?
샤또마고 여왕.
여왕 있었고, 그 다음에 샤또 차차 알아가기로 해요. 무똥 로칠드, 라피트 로칠드, 그리고 아이스크림 아뚜르, 뚜루뚜루 나뚜루.
그리고 하나. 아이스크림 이름 주르.
오브리옹은 좀 특별한 샤또, 오 대 샤또 중에서도 특별한 와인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아까 잠깐 말했듯이 오 대 샤또는 메독 지역의 와인들로 이제 다 돼 있는데 얘는 여기에 그라브라고 써있거든요.
맞아요.
얘는 그 메독 지역보다 조금 밑에 있는 다른 지역에 거기서 나온 와인이거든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근데 유일하게 일 등급을 받은
어, 왜 그런 거죠?
잘 모르겠어요.
저는 공부를 해왔거든요. 오브리옹이 어떻게 보면 조국을 구한 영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프랑스를 구했어요. 살렸어요. 그래서 얘는 어떻게 보면은 어, 뭐라고 하지? 승진을 한 게, 한 이유가 좀 나라를 위해서 헌신을 했기 때문에.
그럼 맛에는 맛과 향과 이런 거에는 아무 뭐 없이 그냥
아니요, 이게 약간 역사랑 좀 관련돼 있는데 그 세계대전에서 나폴레옹이 졌어요.
나폴레옹이 진 적도 있어요?
네. 프랑스의 미래가 걸린 회의를 하게 됩니다.
음.
오스트리아 빈에서. 그래서 빈 회의에서 전 세계적인, 아니, 세계적인 국제 회의를 하게 되는데 프랑스에서는 이제 왕중의 최고 셰프를 데려가고 오브리옹과 몇 개의 와인을 데려갑니다. 그래서 길게 길게 회의를 해요.
음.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저쩌고. 맛있는 요리와 와인과 이렇게 먹으면서 좋은 대화들을 나누면서 프랑스가 유리하게 대화를 끌고 나갈 수 있게 된 거죠. 그러면서 영토를 많이 이렇게 빼앗기지 않고 잘 되찾을 수 있게 한 주 역할을 한 거예요.
음, 그럼 상대가 이 와인을 굉장히 좋아했나 봐요?
너무 좋아한 거죠.
어.
이 와인의 맛이 너무 좋다. 극찬을 한 거예요. 그래서 분위기를 더 좋게 만들 수 있었던 와인이 오브리옹이었다고 해요.
그 정도로 맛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프랑스가 이거 와인 기준 매긴데 되게 깐깐하다고 했잖아요, 정부가.
응. 네, 엄청, 음, 음,
그런데 이제 되게 헌정을 했다고 해야 되나?
음. 음.
역사에 아주 큰 일을 해냈기 때문에 얘를 이렇게 일 등급으로 유일하게 메딕 지역이 아닌 지역에서 올려놓았다고 합니다.
일 등급으로 유일하게.
도대체 그 안에서 되게 험난한 얘기들이 오갔을 거야.
음. 아, 또 술 먹어서 몰라, 또. 음, 어.
그치, 또 기억도 못했을 거야. 전문가들은 오브리옹이 오 대 샤토에서는 조금 하위권을 또 이렇게 점수를 준다고 해요.
음.
하지만 뭔가 역사나 그 역사를 통한 매력에서는 오브리옹이 되게 좀 이거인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 일단 한번 맛을 봐요.
그럴까요?
네.
그래서 우리는 세컨 와인인 이름이 뭐죠?
세컨 와인.
르 클라랑스 드 오브리옹.
르 클라랑세 드 오브리옹. 그 이름 세컨 와인.
<laughs> 오브리옹의 세컨 와인을 마시겠습니다.
한 잔씩 따랐어요. 근데 저는
음.
보르도에서 나오는 병, 이런 병 처음 봤거든요.
어, 근데 진짜 가끔 이런 게 있더라고요.
어, 그 부르고뉴에서 나오는 병은 약간 이렇게 생기고 보르도 거는 그 와인병, 진짜 와인병 이렇게 이렇게 생겼잖아요.
음. 쫑쫑, 어, 각 잡혀 있는.
어, 그래서 나는 깜짝 놀랐어. 이렇게 생겼길래. 보르도는 요거, 부르고뉴는 이렇게 <laughs> 생긴 거.
너무, 맞아.
아까도 말했듯이 오브리옹의 세컨 와인이잖아요. 어, second wine, second wine 어떤 건 줄 아세요?
두 번째 와인.
좋은, 너무 좋은, 그 좋은 와인들 말고 그날의 뭐 그 연도의 기후나 온도나, 그죠?
음?
그거 아니면 어린 포도, 어린 포도를 따서 그 와인의 적, 일 등급 기준?
음.
기준에 적합하지 못하면, 음, 못 미치면 만들어지는 와인이 세컨 와인이라고 한대요.
조금 못 미치면? 음. 일 등급 와인을 가지고 있는 그런 샤또, 포도원 이런 데서는 다 세컨 와인이 대부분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다, 다 있더라고요. 특히 샷,
근데 이것도 되게 비싸더라고요, 어린이들이 먹기에는. 하, 향은 어떤 것 같아요?
약간 스모크한 향이 나요, 뭔가.
담배 피우고 오신 거.
<laughs> 안 폈는데
<laughs> 컬러는 푸른기보다는 가넷 쪽에 가까운 좀 따뜻한 느낌.
약간 버건디.
야, 버건디보다는, 버건디는 언니 푸른빛이 더 들어가 있는 거.
어? 노란색만 잘 봐.
노란색은 잘 보긴 해?
<laughs>
알았어. 다시 나왔어요. 그 쪼인다! 스파이시? 쪼이고 약간 그 스파이시한 느낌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과일 향도 되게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쪼여요. 응.
근데 맛있는데?
역시 뭐? 어, 네.
응, 맨날 맛있대.
<laughs> 근데 보르도 중에서도 처음부터 확 떫은 게 있고, 전에 뽕떼까네처럼 엄청 훌렁훌렁한 그런 게 있고,
음, 내가 퐁테까네 엄청 맛있다고 한 거죠.
어, 우리 완전 반했던 거.
어, 그치. 어.
뽕떼까네처럼 거의 부르고뉴 마냥 훌렁훌렁한 게 있고, 어.
붉은 줄 알았어.
근데 얘는 딱 뭔가 뽕떼까네와 샤또 딸보의 중간 같은 느낌인 것
음.
같아요.
얘는 그렇게 훌렁훌렁하진 않은 것 같아.
하지만 그렇 훌렁 나는 훌렁훌렁 그 느낌은 훌렁훌렁한데 맛은 또 스파이시해가지고 강해. 근데 그 느낌 혀에 닿는 촉각 그거는 훌렁훌렁한 거 같아.
이것도 습어.
어렵죠. 이게 와인이 그래서 힘든 거야. <laughs> 혼자 아, 아, 이, 어, 으, 막 이러고 <laughs> 끝나는 거지.
어려워. 신의 물방울에서 오브리옹의 이제 자기가 어떤 여자한테 와인을 선물을 해줬는데 세컨 와인을 선물해 준 거야.
응. 응. 그 여자랑 어떤 사이인데?
그러니까 좋아하는 여자였던 것 같아.
찐사랑? 썸녀?
모르겠어. 아무튼 약간 호감이 있는 사람한테 세컨 와인을 선물해 줬는데 그 여자가 어- 어떻게 했게?
어. 어, 세컨 와인이라서 차버렸어.
헉, 어떻게 알았어?
어? 정답입니다. 왜냐면은 세컨 와인이다 하면은 왠지 기분 나쁠 것 같아.
그럴 것 같아.
여자한테는.
응.
여자 입장에서는 내가 세컨이야? 이럴 것 같아.
어.
근데 이것도 엄청 비싸다, 바보야. 바보, 바보, 바보야.
바보야, 누구, 누가 바보라는 이야기다.
이 바보! 나는 너무나도 충분히, 난 너무나도 충분히 예상이 가능한 결론이었어. 여자들은 기본적으로 허영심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괜히 그런,
무슨 모든 여자들이 다 허영심이 있어.
사실 나야.
보르도는 되게 오래돼야지 그 향과 맛을 낸다고 알고 있는데, 어, 이거는 그렇지 않지 않아요?
맞아요. 근데 바로 먹어도 나쁘지 않을까. 물론 보르도라서 향, 맛 강하긴 한데 아까 말했듯이 그 촉감, 그 느낌 자체는 나쁘지 않아가지고 이거는 decanting을 따로 하지 않고 먹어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음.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음, 그죠.
십이 빔이래도 불구하고. 그리고 아까 저거
아, 빌런, 가격 빌런. 오브리옹이 오 대 샤토 중에 유일하게 화이트가 있대요.
음, 나온대요.
이 오브리옹은 뭐로 보나 좀 되게 특별한 아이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음.
이름, 이름이 근데 좀 특별해, 오브리옹. 너무 우아해.
뭔데? 무슨 뜻인데?
무슨 뜻인지는 잘 모르겠어.
어?
네.
나는 옹성우 생각났어.
네.
옹성우.
몰라.
옹성우 잘생겼어.
옹성은.
아이돌. 나야 나.
샤또 이런 데서 화이트 와인이 나오나? 내가 잘 알지를 못해, 못해가지고.
난 아직 화이트 와인을 잘 알지 못해. 그럼 얘는 뭐랑 먹으면 맛있을까?
고기에다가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나는 피자.
그렇다면 나는 스파게티, 갈비찜.
나는 족발. 짜파게티. 먹고 싶은 거 얘기하는 거야.
와,
<laughs> 그러니까 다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좀 시간이 지나니까 맛이 조금씩 더 연해지는 것 같아.
음,
아까 그 셌던 맛이. 그래서 확실히 처음부터 decanting에 해서 풀어서 먹으면은 그, 어, 더 부드러울 것 같아요.
훨씬 좋을 것 같아요. 그 decanting 하는 이유를 이제야 알겠어요, 저는. 솔직히 처음에는 멋내려고 하나? 오, 거기다가 도대체 왜 하는 거지? 라고 생각했는데 와인 한두 번 마셔보니까 향이나 이런 게 시간이 갈수록 계속 달라지니까
음, 그런 것도 있고 이제 찌꺼기 때문도 있다고 해요.
음. 어, 어, 어.
그래가지고
특히나 오래되고 나이가 많은 와인들은 어, decanting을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도래도 음, 맞아요.
옛날에는 좀 꼴깍 꼴깍 떠나 막 이러면서
<laughs> 꼴값이래요. <laughs> 꼴값이래요.
그러면 그럼 우린 이제
맛을 즐기러 가자.
음, 맛을 즐기러 한번 가보자. 음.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 하은별! 일어나! 엄마가 일어나서 연습하랬지. 일 등이 되기 위해선 언제나 연습을 하고 또 연습을 해야 해. 와인이나 마셔야겠군.
아, 죄송해요. 제가 제가
단테씨.
아니야, 이제 그만해도 돼.
그만. 유정래!
아, 그만 좀 해주세요.